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자, 출석 부를게. 다들 자리에 앉아. <laughs> 아카마츠, 종쳤잖니. 아. 내 이름은 쿠로키. 중학교 일 학년이다. 난 시골에서 전교생이 몇 안 되던 초등학교에 다니다 도시에 있는 중학교에 입학해 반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있다. <laughs> 그래서 말이야. 와, 대박. 다들 어른처럼 보여서 말 걸기도 좀 무서웠다. 그런데 어느 날. 쿠로키, 오늘도 혼자야? 아, 너, 너 히이라기 맞지? 어, 맞아. 내 이름 알고 있구나. 얘는 히이라기. 딱히 접점은 없지만 반에서 제일 인기 많은 애라 이름 정도는 알고 있었다. 이 애 역시 내 입장에선 어른 같아 보였다. 우리 친구할래? 어? 안 돼. 아니, 그럴 리가. <laughs> 그래? 다행이다. 히이라기는 교실에 혼자 있는 날 차마 두고 볼 수 없어서 말을 걸어준 것 같았다. 갑작스럽긴 했지만 정말 기쁘고 고마웠다. 그럼 내일 보자. 하지만 이게 악몽의 시작이었다. 다음 날. 어? 어? 어디 갔지? 응? 왜 그래, 쿠로키? 아, 히이라기, 내 실내화가 없어져서. <laughs> 오늘은 실내화 찾기 게임을 해보려고. 뭐? 게임이라니. 이 실내화는 이 학교 어딘가에 숨겨져 있어. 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얼른 찾아봐. 뭐, 뭐라고? 네가 그랬다는 거야? 어. 왜? 나랑 놀기 싫으면 앞으로도 쭉 혼자 있든가. 아, 아니야. <laughs> 그럼 얼른 찾아봐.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기 있다. 쓰레기장이잖아. 축하해. 버려지기 전에 발견해서 다행이다. <laughs> 히이라기, 이런 건 좀... 뭐? 아니야. 히이라기는 혼자 있는 날 괴롭힘 타깃으로 삼은 듯했다. 처음엔 히이라기만 그랬지만 어느샌가 아카마츠도 합세해 날 못살게 굴었다. 음, 음. 아, 아카마츠! 그거 내 교과서잖... 그래서 뭐 불만 있냐? 야, 이거 봐. 고맙지? 그, 근데 이러면 책을 못 읽는데. 고맙다고 해야지!
고마워. 이 둘의 괴롭힘은 점점 더 심해져 갔다. 그래도 처음엔 반 친구들 몇몇이 드물게 말을 걸어주기도 했지만 그 둘 때문에 이젠 아무도 내 곁에 오지 않는다. 나랑 친하게 지냈다가 자기까지 괴롭힘 당할 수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지. 담임 선생님께도 말씀드려봤지만 뭐? 따돌림? 네. 그렇게는 안 보이던데. 너희 셋 되게 같이 잘 놀잖아. 네? 아니에요. 그건 걔네가 억지로... 음... 쌤은 말이야, 요즘 뭐만 하면 괴롭힘이니 따돌림이니 하는 거 좀 그렇달까? 저는 그런 게 아니라... 혹시 맞았어? 아, 아니요. 돈 뺏겼어? 아니요. 그럼 걔들이 뭘 했는데? 제 교과서에 낙서하고. <laughs> 쌤도 쌤 교과서에 낙서하고 그랬어. 아니, 그런 수준이 아니라. 아, 그래 그래. <laughs> 알겠어. 요새 애들은 별것도 아닌 걸로 이런다니까. 일단은 너 스스로 잘 대처해봐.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해본 적은 있어? 부탁한 적은 없는데요. 그럼 부탁해봐. 그만할 수도 있잖아. 걔들도 나쁜 애들은 아니니까. 자, 끝! 선생님은 내 고민을 제대로 듣지도 않고 매몰차게 내쳤다. 학생들이랑 친해서 친구처럼 지내는 분이라 그런지 그 애들의 숨겨진 모습은 안 보이시는 모양이었다. 부모님한테 말해서 괜히 걱정 끼치긴 싫은데 애초에 그만하라고 해서 될 거였으면 이렇게 됐겠냐고. 어, 그렇기다! 아, 너 진짜 맨날 혼자구나. 무슨 재미로 학교 다니냐? 너무 그러지 마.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거겠지? 아, 아니. 뭐? 아니, 그... <laughs> 뭐, 우리가 있는 한 너한테 친구 생길 일은 평생 없을 테니까 안심해. 그 고독 실컷 즐겨보라고. <laughs> 야, 좀 심했다. <laughs> 계속 이러다간 내 남은 중학교 생활도 시궁창이 될 거야. 그걸 뼈저리게 깨달은 나는 용기를 내보기로 했다. 저, 저기 있잖아. 어? 이제 나 좀 그만 괴롭혀! <laughs> 왜, 왜 웃어? 있지, 쿠로키. 잘 생각해봐. 이렇게 재밌는 걸 우리가 그만둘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웬일로 큰 소리를 내나 했더니 <laughs> 설마 너 우리한테 부탁하면 들어줄 거라고 생각했던 거야? <laughs> 멍청한 것도 정도가 있지. <laughs> 음, 잠시만. 왜? 좋아. 그만 괴롭힐게. 아? 저, 정말이야? 하지만 그건 조건을 달성했을 때의 얘기야. 조건? 아하. 그래봤자 트집 잡아서 계속 괴롭히겠단 거구만. 잘 들어. 교문을 나서서 왼쪽으로 쭉 가면 유명한 조폭 사무실이 있어. 겉보기엔 평범한 집이지만 안엔 조폭들이 살고 있지. 거길 들어갔다 오면 일주일 동안 너한테 손 안 댈게. 조폭이랑 악수하고 사진까지 찍어오면 한 달간, 조폭 명함이나 배지를 갖고 오면 일 년 동안 안 괴롭힐게. 제가 거길 무슨 수로 가겠어. 절대 못 가. 오늘은 바로 집에 갈 거야? 어... 재밌는 제안이긴 한데 쟤한테 혼자 조폭 사무실에 갈 용기가 있겠냐고. 그렇긴 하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뭐 그럼 어쩔 수 없고. 내일부턴 또 열심히 괴롭혀줘야겠다. <laughs> 지금 용기를 안 내면 내 남은 학교 생활은 엉망이 될 거야. 갈 거야. 오늘 조폭 사무실에 갔다 올 거라고. 오, 제법인데. 진짜지? 당연하지. 알겠어. 근데 혹시라도 거짓말하면 어떻게 될지 알지? 그렇게 난 조폭 사무실 입구까지 왔다. 여, 여기가 그 조폭 사무실이구나. 저 자식 진짜로 들어가진 않겠지? <laughs> 당연하지. 절대 못해. 지금 안 하면 평생 루저로 살게 될 거야. 지, 지, 진짜 눌렀잖아! 야, 야! 저기 진짜 조폭 사무실 맞지? 아마도 괜찮으려나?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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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뭐야? 꼬맹이가 무슨 볼일이 있어?
그, 그게 그 두, 두목님 혹시 계, 계시, 계신가요? 이 자식이 지금 뭔 소리야? 장난치냐? 장난이 아니야. 나, 나는 꼭 여기에 들어가야. 문 좀 열어봐. 열라고? 그럼 내가 예 하고 열어줄 줄 알았냐? 바보야? 가라. 뭐야, 못 들어갔나? 하지만 차마 여기서 포기할 수 없었다. 그랬다간 내일부터 또 괴롭힘이 시작될 테니까 더 이상 그러긴 싫었다. 뭐, 문 열라고! 어? 쟤 미친 거 아니야? 그런 것 같네. 괜히 엮이면 안 되니까 우린 가자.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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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라고! 어이 어이, 뭐하는 짓이야? 제정신이냐? 나, 나 좀 들여보내라고! 이미 내 얼굴은 눈물 콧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아, 알겠어. 뭔 용기인진 모르겠다만 진심이란 건 알겠다. 일단 들어와. 뭐 위험한 거 들고 있지는 않겠지? <laughs> 그런, 그런 거 없어요. 결국 난 조폭 사무실에 들어오는데 성공했다. 됐다. 이제 일주일은 무사해. 그래서 용건이 뭔데? 아, 저... 그게... 저기, 저랑 악수해 주실 수 있나요? 뭐? 악수? 너 뭐 그거냐? 조폭 존경하고 그런 거? 마, 하지마. 좋은 것도 아닌데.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 맞다! 혹시 명함도 주실 수 있으면... 뭐라는 거야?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두목님! 아니, 뭔진 모르겠는데 이 자식이 자꾸 악수해달라느니 명함을 달라느니 귀찮게 굴어서요. 이 꼬맹이가? 예. 저, 저기 명함을 좀 받고 싶은데요. <laughs> 무슨 담력시험 같은 걸 보는가 본데? 에? 좀 놀아줘야겠네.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이 근처에서 우리가 좀 유명하잖아? 이 녀석이 우리 명함 가져가면 친구들 사이에서 영웅이 되는 거라고? <laughs> 뭐야, 그런 거였군요. <laughs> 아니에요. 응? 영웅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전 평범하게 살고 싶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볼래? 조폭들은 의외로 친근하게 내 얘기를 들어주었다. 내가 어떤 괴롭힘을 당했는지, 왜 여기 오게 됐는지 전부 잠자코 경청해줬다. 난 무서워서인지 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랬군. 울지 마! 사내 녀석이! 네, 네. 그나저나 되게 황당한 얘기네요. 공감이다. 자, 받아. 내 명함 줄게. 이거 들고 가서... 아니, 잠시만. 이 녀석도 용기 내서 여기까지 온 거니까. 우리도 발벗고 나서줘야 되지 않겠어? 두목님. 우린 평소에 사람들한테 피해주면서 살잖아. 가끔은 이렇게라도 좋은 일을 해야 벌을 안 받지. 그리고 다음 날.
오늘은 교정에 있는 식물을 관찰해 볼 거야.
쌤, 저 다 했으니까 들어가도 되죠? 진짜 다 했어?
네, 그럼요.
네, 그럼요. 혹시 아카네라는 선생 있나?
왜, 왜 그러시죠?
갑자기 미안하구만. 난 이런 사람인데.
에, 에트라조 두목!
놀래켜서 미안하군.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말이야.
조폭이래.
뭐? 진짜? 조폭? 야, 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아카마츠랑 히락이란 놈 있냐? 누구야? 손 들어!
저기요! 학생들한테 무슨...
미안하군. 하지만 선생한테도 화가 많이 났어.
네?
음? 너희들이구나. 쿠로키를 괴롭힌 녀석들이.
괴, 괴롭힐 생각은 없어.
그럴 생각은 없었니 뭐니 하는 말 듣기 싫다. 닥치고 들어!
네.
누굴 괴롭히는 건 너희 자유긴 하지. 그런데 이 녀석은 제 발로 우리 사무실에 온 녀석이야. 악수해라, 명함 내놔라 하면서 어찌나 난리던지. 배짱이 두둑하더라고. 뭐라고? 그 명함이 진짜였단 말이야? 가짜잖아. 제법 잘 만들었네. 네 놈들이 괴롭힌 녀석이 그런 놈이란 거다. 가벼운 마음으로 건드렸다간 언젠가 백배가 돼서 돌아갈 거야. 각오하는 게 좋을걸. 또 얘한테 손대면 어떻게 될진 알고 있겠지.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대신 복수를 해주겠다는 건 아니다. 어떻게 할진 너희 자유야. 우린 그저 충고를 하러 온 것뿐이니까. 하지만 선생, 당신은 달라.
네!
선생은 우리랑 다르게 이 녀석들의 모범이 돼야 할 사람이지 않은가. 네. 그러니까 다음부턴 얘기 잘 들어줘.
네, 죄송합니다.
그럼 이만 가자. 에? 이걸로 됩니까, 두목님? 충분해.
저기, 감사합니다.
야, 그렇게 평범한 세상에선 조폭한테 도움받는다는 게 그리 좋은 의미가 아니야. 조폭한테만은 신세 지면 안 된다는 뜻이지. 그런 의미에서 두목님은 널 도와주러 온 게 아니니까 고맙단 말은 할 필요 없어. 네, 뭐 말은 그렇게 해도 네 근성은 높이 샀어. 혹시 우리 조에 들어올 마음이 생기면 다시 찾아와라. 아, 아니요, 사양할게요. <laughs> 역시 넌 배짱 있는 놈이라니까. 선생, 잘 좀 돌봐줘. 부탁할게.
네, 네.
미친, 실화야? 개쫄았다, 그치? 히라기? 야! 너 지렸냐? 그날 이후론 아무도 날 괴롭히지 않았다. 오히려 반 친구들이 어떻게 조폭이랑 친해졌는지 꼬치꼬치 캐물어대서 완전 주목의 대상이 되어버렸다. 그 사람들이 정의의 사도라는 건 아니다. 하지만 내 얘기를 들어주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준 첫 어른들이다. 언젠간 나도 어른이 되면 그분들을 떠올리며 강하고 다정하게 살아가야겠다고 생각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暴力を振るわれたから、お金を取られたから、もちろんこのことも悪いことでやってはいけないことですが、そもそもの前提として何をされて嫌な気持ちになったとか、それがいじめられたと感じる基準ではないのでしょうか。教科書に落書きされたくらいなら別に気にしないとか、個人差もあるので一概にも言えませんからね。まあその落書きも内容が読めないとかそのレベルになってしまうと嫌がらせにしかならないですしね。先生に相談するというのは本当に勇気を出しての行動だったはずなのに、まともに取り合わないのは先生としてどうかとも思いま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いじめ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